여러분은 가장 키우고 싶은 신체 부위가 어디인가요? 이렇게 남자다운 모습을 보이려면 역시 우리는 이성에게 좀 더 매력을 어필하기 위해 외모를 가꾸고 옷도 신경 쓰며 자기관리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혹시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남자 신체 부위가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둥둥둥. 여러분 캡틴 아메리카 아시죠? 크리스 에반스. 캡틴 아메리카의 탄생 과정에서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듯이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이렇게 넓은 어깨는 여성들에게 최고의 어필을 할 수 있는 너무 매력적인 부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열심히 사레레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의 어깨는 잘 크고 계신가요? 저도 어깨 운동은 어떻게 해야 대포알처럼 커질지 늘 고민이 되고 생각한 만큼 무럭무럭 자라지 않는 부위인데요. 아마 원하시는 대포알, 코코넛, 계란 사이즈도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저처럼 처음 생각하신 계획대로 잘 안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계 일 등들의 운동 방법을 참고해보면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진 어깨 루틴을 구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깨 운동은 어떤 것인가요? 프레스로 밀어서 크게 만들고 레이즈로 조각조각 내서 모양을 만든다는 것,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이실 겁니다. 그치만 이게 말이 쉽지 실제로 자극을 느끼기도 쉽지 않거니와 솔직히 자극을 느낀다 해도 샤워 한번 하고 나면 도르마무. 그래서 어깨 운동은 프레스와 레이즈만의 단순한 방식보다는 좀 더 다양한 구성과 방식의 검증된 운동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검증은 이미 그들의 몸이 해주고 있으니 두말하면 잔소리고, 평소에 하시던 운동과는 다른 지구 일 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우리 어깨는 전, 측, 후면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골고루 조져줘야 공 모양의 형태가 조금 더 크고 볼륨감 있어 보이게 됩니다. 현재 지구상에서 모발 빼고는 가장 멋진 몸을 가지고 있다는 올림피아 클래식 피지크 오 회 우승자 크리스 범스테드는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같은 부위의 두 가지 운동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을 컴파운드 세트, 세 가지를 묶으면 tri 세트, 반대의 근육을 묶으면 슈퍼 세트라고 익히 알고 있죠. 이렇게 세트를 묶어서 진행하게 되면 어깨의 자극도 두 배, 근성장도 두 배, 피로도 두 배! 아, 이건 아닌가? 시범은 이런 케이블을 이용하여 X자로 당겨주어 리버스 플라이를 진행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말 그대로 케이블을 이용하여 어깨 후면을 자극하는 동작입니다. 케이블을 양손으로 엇갈리게 잡고 손을 가슴 앞쪽에 위치했다가 양팔을 벌려 어깨에 자극이 들어올 정도로 수축해 주었다가 돌아오는 동작인데요. 간단하지만 효과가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저도 자주 하고 있는 동작입니다. 하지만 자칫 중량에 욕심이 있는 분들은 이 운동 너무 쉽다며 중량을 마구 올리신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무리한 고중량을 사용하면 팔꿈치가 많이 굽혀지며 제대로 된 어깨에 자극을 줄 수 없기 때문에 팔의 힘이 아닌 어깨 후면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상체를 살짝 젖히고 수행해주세요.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 이 동작을 진행해주고 끝나자마자 side lateral raise를 compound 세트로 진행해줍니다. 일반적인 side lateral raise 동작이지만 더욱 큰 자극을 느끼기 위해 시범은 어깨의 최대 수축 지점에서 잠시 정지해주고 내려가는 동작에서도 최대한 버티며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레레의 단점은 리듬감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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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동을 쭉쭉 주신다는 겁니다. 반동은 최대한 이용하지 마시고 특히 초보자라면 오 킬로그램 이하의 덤벨로도 충분하니까 자극에 초점을 두고 해보세요. 범스테드는 케이블을 아래로 위치하여 reverse fly 대신 lateral raise 형태의 동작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수행할 경우 어깨 후면보다는 전측면이 더 타겟되는 동작이며 매번 같은 자극보다는 어깨는 최대한 다양하게 조져주는 것이 최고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최소 다섯 세트 정도는 진행해 주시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시죠. 최근에 한국을 방문해서 우리나라의 보디빌딩 매니아들을 설레게 하고 다녔던 올림피아 오픈 보디빌딩 지구 일 등 데릭 런스포드의 팁도 한번 알아볼까요? 강경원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깨 운동에서 프레스를 못하는데 raise를 잘할 수 없다고 하셨죠. 그만큼 어깨 운동 중 정말 중요한 운동이 이 프레스 동작입니다. 데릭의 어깨 운동 영상 중 one arm으로 raise machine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맛있어 보였지만 정말 찐으로 맛있어 보였던 것은 Smith machine shoulder press입니다. 우리가 보통 shoulder press를 할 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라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shoulder press를 할 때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내리시나요? 데릭의 운동에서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바로 가동 범위입니다. 내렸을 때 바와 키스하듯 딱 입술까지 내리고 팔꿈치가 약 구십 도 정도에서 바로 다시 밀어버립니다. 너무 많이 내리게 되면 삼두의 자극을 분산시켜 어깨의 자극이 약해지기 때문에 가동 범위를 딱 타이트하게 진행하는데요. 그만큼 삼각근의 자극도 피로도도 상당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 초보자분들은 어깨 스트레칭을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해주시고 중량을 올리셔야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데릭은 점진적 과부하로 중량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며 십이에서 십오 회로 사 세트 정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사실 어깨 운동만으로 떡 벌어진 상체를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슴과 등 운동을 하실 때 하나씩 섞어주어 해주셔도 좋습니다. 데릭도 운동 마지막 Smith machine에서 incline press를 해주며 모자란 어깨 운동을 보충해주는 모습도 참 인상 깊네요. 올림피아 재작년 일 등, 작년 이 등을 차지하고 얼마 전 열렸던 아놀드 클래식에서 우승을 한 하디 추판. 자기의 얼굴만한 어깨 근육을 가진 하디의 어깨 운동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눈에 띄는 것은 바로 undergrip이었습니다. 우리는 운동을 할 때 undergrip과 neutral grip, overgrip 등 잡는 법을 다양하게 사용하죠. 처음엔 다들 그렇게 하니까 대충 따라하지만 점점 헬창이 되어갈수록 어느 시점이 되면 왜 이렇게 잡지? 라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많이 사용하는 overgrip의 경우 팔을 가장 덜 쓰고 부상의 위험이 낮습니다. 유독 특별한 장점은 없지만 벤치나 오에이치피, 풀업 등의 큰 운동을 할 때 가장 안정적이고 팔보다 해당 근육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뉴트럴 그립은 가장 자연스러운 손목 동작으로 가장 편하지만 바벨을 사용하기는 조금 힘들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언더 그립은 어깨 운동 시 견갑이 안정적이고 어깨가 받는 부담이 덜해 조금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두근이나 손목이 다칠 우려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중량 컨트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디의 어깨 운동 영상을 보면 이렇게 언더 그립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더 그립으로 바벨이나 케이블을 이용한 front lateral raise를 진행합니다. 팔을 쭉 들어 올려 본인의 키 높이 정도까지 올려주어 전면 삼각근의 최대 수축과 이완을 시켜줍니다. 자극에 따라 one arm으로 진행해 보셔도 좋고 바벨로 진행할 경우 손목이 아프시다면 EZ bar를 이용하셔서 어깨 부담을 현저히 줄이고 더 안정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디빌더로서 분리할 수 있는 백팔십 후반대의 큰 키로 classic physique 씨범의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는 최근 아놀드 클래식 classic physique 일 위 웨슬리 비셔스도 만나보겠습니다. 웨슬리는 클래식한 포즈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 큰 키와 봉긋한 어깨로 만들어지는 X-taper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일단 키가 너무 부럽다. 웨슬리의 운동법 중 아, 그 전에 지금 여러분의 어깨를 한번 만져보세요. 그리고 웨슬리의 이 운동을 해보신 다음 삼각근의 펌핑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비교해보시면 생각보다 볼록 튀어나온 내 어깨에 놀라게 되실 겁니다. 이거 어제 제가 해봐서 추천드리는 웨슬리는 올드 스쿨 스타일의 외모만큼 클래식한 운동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중력의 영향을 덜 받고 어깨에 집중할 수 있는 incline lateral raise를 매번 빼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벤치의 각도를 사십오 도 정도로 세워놓고 그 위에 측면으로 기대어 한 팔씩 lateral raise를 진행해주는 것인데요. 기존 서서 할 때의 사레레보다 중력의 영향을 다르게 받기 때문에 좀 더 긴장감 있는 어깨 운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점은 가동 범위가 조금 줄어든다는 것인데 반동 없이 오로지 어깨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이 모든 걸 커버합니다. 아, 이거 벤치 하나 잡고 하기엔 너무 창피한데? 이런 분들은 케이블을 이용해서 몸을 비스듬히 하여 레터럴 레이즈를 해보세요. 웨슬리의 운동과는 사실 백 퍼센트 같은 자극은 아니지만 벤치 쓰는 게 원활하지 못한 분들은 이 운동으로 대체하셔도 좋으실 거예요. 자, 씨범의 측 후면 컴파운드 세트, 데릭의 프레스, 하디의 전면 타겟, 웨슬리의 강력한 레터럴 레이즈까지 이렇게 지구 일 등들의 특별한 어깨 운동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어깨만 따로 빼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루틴 그대로만 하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고 여기에 machine rear delt fly 정도 마무리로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 단순히 프레스와 레이즈만으로 굴빵한 어깨를 만들기 쉽지 않다는 것과 세계 일 등 빌더들의 어깨 근육을 공략하는 다양한 기술들을 배우게 되셨을 겁니다. 사실 오늘 알려드린 운동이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초보자의 경우 운동마다 자극점 찾기가 많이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매번 하시던 루틴만 고집하시기보다는 하시던 운동들에 하나둘씩 추가하여 해보신다면 다양한 자극을 필요로 하는 이 어깨 운동에 색다른 자극을 여러분도 알고 계시듯 어깨 운동은 가슴 운동, 등 운동과 섞어줄 시 굉장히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운동에는 정답이 없으니 앞으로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우리 모두 함께 공유하며 헬린이 탈출을 해보도록 해요. 이미 몸 좋은 사람들의 근육 빵빵한 몸을 생각하며 벌써부터 포기하지 마시고요. 우리 일단 헬스장까지 가는 그 어려운 걸음, 그 작은 성공부터 해보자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욱 쉽고 좀 더 자세한 운동 방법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헬린이가 헬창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득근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